안녕하세요, 용팔입니다. 어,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어, 저도 다행히 연휴 때는 쉬어서 여러분들께 좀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박스가 두 개 있는데 박스만 보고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음, 두 개 중에 하나 먼저 할 텐데 어느 거부터 먼저 할까요? 음, 네, 검은색 박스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드로우를 진행했던 녀석이죠. 어, ACRONYM 프레스토 어, 두 번째 모델입니다. 이 녀석부터 먼저 볼게요. 네, 박스는 일단 그 NIKE 랩에서 나오는 그런 박스, 검은색 박스고요. 어, 서랍식 박스예요. 어, 제가 산 거는 어, 컬러가 네, 그레이 블랙 모델입니다. 는 지금 몇 번 NIKE랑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죠. 최근에 나왔던 게 어, 베이퍼맥스, 그리고 뭐 포스라든지, 그리고 ACRONYM 그 이 보시고 계신 첫 번째 모델 또 해서 한 총 한 네 번째 모델을 진행한 것 같은데, ACRONYM 자체 브랜드의 이미지를 잘 표현했다고 성공적인 콜라보레이션이라고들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이번에 발매될 모델은 총 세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습니다. 전작에 비해서는 조금 화려한 컬러감이나 패턴이 들어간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자세하게 디테일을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ACRONYM 프레스토는 기본적으로 mid-cut 모델이에요. 보통은 프레스토가 여기까지 발목 밑까지는 로우 컷 모델이었다면 아크로님은 특이하게 mid-cut까지 올라오는 어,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음, 아시다시피 이 특징, 큰 특징은 여기 mid-cut에 지퍼 장식이 달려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이거는 일 탄에서도 나왔던 그런 디테일인데 똑같이 이 탄에서도 어, 이어오고 있고요. 어, 일 편, 일 탄과 조금 다른 점은 여기 보시면 패턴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 패턴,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 어, 갈비살 부분에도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패턴들은 컬러마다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뭐 사진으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위치가 다 다르고요. 어, 그리고 여기 발, 새끼발가락 쪽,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엄지발가락 부분에는 이렇게 덧댐이 있어서 해지는 걸 좀 방지한다라는 목적도 있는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아크로님이라고 크게 써져 있습니다. 소재는 전반적으로 앞부분에는 메쉬 소재, 그리고 혀 부분도 일체형 바디로 되어 있어서 메쉬 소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뒤에는 플라스틱 구조물, 갈비뼈도 플라스틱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쪽에는 가죽 부분이 덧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outsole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프레스토랑 똑같은 재질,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은 프레스토랑 굉장히 똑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의 가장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네, 지퍼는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퍼를 고정할 수 있는 똑딱이 부분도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어, 전작의 밑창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 이번에 밑창은 뭐 쉽게 분리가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 가죽으로 덧댐이 들어가 있는 그런 깔창을 사용하였고요. 밑에는 이렇게 ACRONYM NIKE 콜라보라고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네, 신발을 신어봤는데 쿠션은 당연히 프레스토랑 동일한 쿠션이라서 편한 것 같고요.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mid-cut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또 지퍼가 있어서 약간은 조금 이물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다리가 굵으신 분들은 지퍼가 안 잠기는 경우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번 ACRONYM 콜라보레이션은 음, 아무래도 전작의 인기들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이미지가 발매, 어, 이미지가 보여졌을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어, 이슈를 몰고 왔었는데, 어, 드로우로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매장에 따라서 아니면은 뭐 컬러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현재도 매장에 남아있는 그런 컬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꽤 많이 남아있던 것 같고, 그래서 대량으로 이제 물건이 풀렸기 때문에 전작과 같은 그런 희소성이라는 거나 이런 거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제가 오늘 이십사 일이죠. 이십사 일인데 매장에서 이걸 샀을 정도면 굉장히 수량이 좀 많았다라는 거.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아크로님이라는 콜라보, 어, 그 다음에 요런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 않았으니까 매장에 가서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어, 지금 제일 최근에 나온 것 중에서 제일 핫하다고 할 수 있는 ACRONYM 콜라보를 추석에 맞춰서 여러분들 쉬실 때 지겨우지 마시라고 먼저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어, 추석 연휴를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또 재미있는 또 새로운 그런 신발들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